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주의 뜻대로 구하면 응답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체험한 것을 간증하겠습니다. 간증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대표적인 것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교회 출석한 지 불과 한 달도 되지 않았을 때 스물네 살 때였는데요. 아, 생활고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김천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마음먹고 짐을 챙겼습니다. 떠나기 바로 전날 밤 마지막 기도를 하고 있을 때 먼저 설교 노트를 펴놓고 읽게 됐습니다. 그 노트에 바리새 교인은 바리새 교회로 가라, 이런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내가 바리새 교인 아닌가? 내가 가짜 교인이 아닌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생활이 어려워지니까 인간적인 생활하고 믿지 않는 형에게로 도움을 구하러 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죽었나? 내가 믿는 하나님이 믿지 않는 형에게로 가서 도움을 구하는 것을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자 그동안 예수 믿었다는 것이 엉터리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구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저를 보고 계시지요? 제 형편을 알고 계시죠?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 머물러 있겠사오니 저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살 길을 열어주십시오. 무릎 꿇고 간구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구하는 저의 기도에 즉각적으로 반응해 주셨습니다. 제가 기도를 마치고 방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는데요. 신문 하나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요, 신문도 이게 반쪽짜리가 찢어진 게 있는데 거기 모집 광고라는 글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지? 봤더니요, 서초동에 있는 칠성사이다 주식회사에서 사원을 뽑는다는 광고였습니다. 날짜를 보니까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마감일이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시험을 친다는 광고였습니다. 자격은 고졸 이상이었는데 마침 이력서를 사둔 게 있어서 급히 써서 갔습니다. 이 간증은 제가 여러 번 한 것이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그날 시험에 합격을 했고 최종 합격 면접도 마쳤고 회사에서 쿠폰을 써서 먹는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식권 살 돈이 없었는데 마침 함께 합격한 사람이 식권을 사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요. 한 달치 식권을 살 수 있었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왔을 때 잠원동 공터에서요, 포장마차는 아주머니를 통해 가지고 잠을 잘 수 있는 숙소가 마련됐습니다. 너무 신기하게도 숙식 문제가 단 하루 만에 해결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기도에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날 이 두 가지 문제, 숙식 문제 해결되지 않았으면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되고 말았을 것인데요. 그때가 천구백칠십팔 년도 봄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사십칠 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나를 보고 계신 하나님을 부르면서 기뻐하고 찬송하며 눈물로 감사 영광을 돌렸습니다.